나르르르, 나르르르. 아, 네, 할머니. 아, 모포구나. 아, 우리 서준이요? 잘 있어요. 아, 서준이 바꿔드릴까요? 네. 서준아, 할머니야. 전화 받아봐. 전화 받아야지. 전화 받을 거야. 전화 어떻게 받아야 돼? 다시. 네, 어머니. 아, 서준이요? 아, 잘 있죠? 한번 바꿔드려 볼까요? 네. 네. 서준이도 전화 받아야지. 자. 어, 할머니, 네. 아, 서준이요? 네, 전화 바꿔드릴게요. 할머니 전화 받아. 전화 받아봐. 이렇게. 아, 네, 할머니. 네. 아, 할머니. <laughs> 서준 전화 받으세요.